조직스토킹 피해자, 빨리 행동하지 않으면 또 다른 이가 희생될 수 있습니다. 시민들의 절박한 연대가 필요합니다. 조직스토킹의 실태와 시민의 연대 필요성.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에 깊숙이 뿌리내린 문제입니다. 피해자는 집 안팎에서의 지속적인 괴롭힘과 조롱에 시달리고 있으며 그로 인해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피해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행동해야 합니다. 조직스토킹의 정의와 확산. 조직스토킹은 사적인 목적을 가지고 다수의 가해자가 한 개인을 괴롭히는 형식입니다. 여기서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불문으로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됩니다. 주변에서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거나 크게 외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모든 계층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특정 지역사회에 국한되지 않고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피해자들은 동네 공원이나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자신을 괴롭히는 목소리를 듣곤 합니다. 해외에서도 이러한 괴롭힘을 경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가 단순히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사회의 여러 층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고통받는 피해자들. 피해자들은 위층, 아래층 혹은 이웃으로부터 특수한 장비를 통해 전달되는 불쾌한 소음과 악의적인 발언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한 심리적 압박을 넘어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들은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겪고 있습니다. 불안과 우울증. 지속적인 괴롭힘은 심각한 정서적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수면 장애. 소음과 악성 발언으로 인해 편안한 수면을 취하기 어려워집니다. 신체적 건강 악화. 스트레스는 신체적 질병을 발생시키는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피해자들은 단순한 괴롭힘의 대상이 아니라 인권을 심각하게 침해당하는 존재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스토킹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